이 선진국과 후진국 차이 좀 말씀드리고 말씀 마칠까 합니다. 선진국 국민들이 우리하고 틀린 게 하나 있습니다. 내가 삼십칠 개국을 가보고 중국과 중국의 네 개 도 자매결을 맺어보고 일본의 네 개 도와 자, 자매결을 맺어보고 외국 생활을 그렇게 오래 했는데 선진국과 후진국 차이가 딱 하나 있어요. 처칠, 우리 저 이인제 후보가 좋아하시는 처칠, 이 차 대전을 승리로 일으켰어. 이 차 대전 영웅 아닙니까? 세계가 평가하는 정치인 아니겠어요? 영국이 가장 존경하는 처칠 아닙니까? 그 처칠이 이 차 대전 끝나고 나서 두 달 있다 치른 총선에서 처칠 총리가 낙선합니다. 낙선이에요, 낙선. 걸프전에서 승리를 이끌었던 아버지 부시, 클린턴 단 한 방에 날아갔어요. 뭐라고 그러냐, 클린턴이. 문제는 경제야, 경제. 이 바보야, 경제야, 경제. 지금 우리 나라는 물론 남북 방향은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 방향으로 긍정적인 측면도 분명히 있다는 난 인정은 합니다. 하나, 이천 년 유월 십오일 날 김대중 대통령 김정일 정상회담 때 대한민국에서 보수 인사로는 나 하나 갔어요. 나 하나. 지금껏 하나야. 보수 측 인사로는 이완구 혼자예요. 가서 김정일이 도, 그 총살당한 장성택이, 지금 북한의 국회의장은 채태복이, 현철의 육군 대장, 조명록 육군 원수 다 만나서 밤에 술 먹고 그네들 뱃속을 다 뚫어봤어요. 칠십 년 가까운 그 노선이 하루아침에 바뀌어집니까? 안 바뀌어져요. 왜 그러냐? 어려워, 북한이. 어렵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방향을 바꾸는 겁니다. 그거를 전제로 깔고 남북회담을 꼼꼼히 살펴봐야 되는데 지금 취해 있어요. 나는 취해 있다고 봅니다. 방향은 맞다. 남북 정상회담에 남북 긴장 완화하고 번영과 그 통일을 향한 걸음은 맞지만 단계별로 철저한 검증과 긴장 관계를 하지 않으면 나중에 큰 오류를 범할 수 있는 것이 이천 년 대한민국의 보수 인사에서 유일하게 평양을 방문해서 김정일이와 그 지금 현재 북한의 핵심 뭐 돌아가신 분들도 있지만 그분들과 만나본 이완구의 경험담입니다. 언론 여러분 이걸 주목해 주세요. 그게 이완구의 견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계별로 점검해야 되고 확인해야 되고 철저하게 보지 않으면 나중에 걷잡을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진다. 근데 문제는 좋단 말이에요. 그거 반대하는 거 아닙니다. 절대로. 하나, 연말 가면은 클린턴이 아버지 부시한테 얘기한 대로 문제는 경제의 바보야라는 그 말 대단히 어려워집니다. 지금 원전 수천억 날라갔죠. 돈 따진 사람 없어요. 최저임금제 지금 연말 가보세요. 실업자 다 늘어납니다. 법인세 막 올라가요. 다른 나라는 다 법인세 떨어뜨리는데 이런 엄청난 경제적 오류, 민생의 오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취해 있어요. 그래서 팔십 몇 프로 가는데 아버지 부시가 구십 퍼센트까지 여론조사 받고 떨어진 거예요. 클린턴한테.
이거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구체적인 얘기는 제가 생략을 하겠습니다만은 연말 내년 가면 경제 문제, 민생 문제가 우리를 옥죄일 것이다. 그때쯤 가면 국민들 입에서 아, 이게 아닌데? 지금 이 정권은 구체적인 실천 계획이 없어요. 계획을 내놓을 수가 없어요. 왜? 왜? 왜 그러냐? 왜? 왜 못 내놓냐? 모르니까. 경험이 없으니까. 우리 지금 현재 집권 세력들은 팔십 년대 이분법적, 주사파적, 진보와 보수가 대립적, 상충적, 상대는 적이라는 그런 이념적 카테고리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진보와 보수는 대립적이 아닙니다. 이렇게 보완해야 돼, 보완. 이 남남 갈등도 풀지 못하는 사람이 무슨 남북 하겠다는 거예요. 긴 말씀, 그런 생각하고 그런 의미에서는 우리 박상돈 후보를 여러분들이 정말 같은 당이라 해서 제가 추천하고 또 여기 와서 이런 축사를 드리는 것이 아니고 천안의 미래, 충청의 미래, 그리고 보수의 미래를 위해서 적어도 할 말은 좀 해야 되겠다. 아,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말씀이 길어졌습니다만 이 모든 것을 한 말씀으로 정리를 한다면 제가 구십육 년도 자민련 오신 분들도 계시지만 그때 자민련이 얼마나 셌어요. 도지사, 시장, 군수, 도의원,